각종 비타민과 비타민 A, 미네랄과 칼슘, 섬유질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 너무 좋은 머위잎을 봄부터 여름까지 잘라 먹었는데요. 또 가을이 되니 이렇게 머위잎이 자라서 오늘은 이 머위잎을 잘라 가지고 머위잎 장아찌를 만들었답니다. 머위잎은 깨끗이 씻고 손질을 하고 껍질을 벗겨서 가지런히 정리를 해주었고요. 맛있는 머위잎 장아찌를 만들 양념간장을 끓여줄 텐데요. 물과 간장과 설탕과 식초의 비율은 2대2대 1대1로 해서 끓여주면 정말 맛있는 양념간장이 되고요. 다시마 한 조각을 넣어주면 더 맛있겠죠. 양념간장이 끓을 때 식초를 넣어주고요. 매콤한 청양고추, 홍고추, 청고추를 썰어서 머위에 넣어주고 끓는 양념간장을 넣어주면 정말 맛있는 머위잎 장아찌가 된답니다.